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셋째 날에 창조하셨던 땅에서 살아갈 동물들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창조는 아주 특별했습니다. 다른 피조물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셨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복을 주시며 지금껏 창조한 피조물들을 다스릴 권한까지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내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생각하게 하는데요. 한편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에 지금까지 하던 일을 멈추고 안식하시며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완성과 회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일상을 열심히 살다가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해 예배하는 것은 우리의 몸과 영혼이 쉼을 얻고 회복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창조 질서이자 원칙인 것입니다. 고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특징을 쏙 빼닮은 자녀로 우리를 만드셨고 일주일에 한 번은 나를 구별해 하나님 안에서 몸과 마음의 쉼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토록 나를 그리고 우리를 특별하게 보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오늘 하루 세상을 닮기보다는 하나님을 닮아가며 세상이 아닌 주님 품에서 진정한 쉼을 얻는 자녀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